오늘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고. 그러면 그러므로라는 말로 시작하면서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라. 그러면 당연히 이런 질문이 나와야 돼요. 어떤 예수님을 생각해야 되냐? 이제 우리가 피상적으로 아는 예수님 말고 어떤 예수님을 설명했길래 그러므로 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자, 어떤 예수인지 대략 그러면 2장의 부분들을 다시 봐야 하는데 크게 두 가지 일을 행하신 주님을 깊이 생각해라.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건 2장 18절인데요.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이 예수님을 생각해라. 예수님이 시험을 받았다. 시험을 받으셨기 때문에 시험받는 우리를 누구보다도 잘 아시고 우리의 심정이 되셔서 우리를 능히 도울 수 있는 분이다. 그런 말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완전해지셨다. 그런 표현이 나와요. 히브리서 5장에 보면은 완전하신 분인데 뭘 더 완전하냐. 예수님은 완전하신 분 그 자체 하나님이신데 예수님께서 인간이 되신 것은 연약함을 스스로 입으심으로 연약함까지도 경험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하신 분이에요. 완전하신 분. 원래도 완전하시지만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지만 실제로 오셔서 경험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떻게 배가 고파 보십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인간들에게 침을 맞아 보십니까? 근데 그런 일을 스스로 육체를 입고 당해 보심으로 그렇지 않아도 완전하신 분이 더 완전해지셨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시험 받으실 이유가 어디가 있어요? 예수님이. 그 고난을 뭐하러 받습니까? 근데 육체를 입으셔서 고난을 받아주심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우리가 고난 받을 때에, 시험 당할 때에 능히 도우신다. 그러니 그 예수님을 좀 깊이 생각해봐라. 생각이 있으면. 그래서 시험 당한 자들에게 오늘 성령께서 이 본문을 통하여 말하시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나 몰라라 하시는 분이 아니야. 하나님이 다 알고 계셔. 그런데 왜 그러면 나의 시험 당하는 것을 즉각 즉각 해결해 주시지 않느냐? 그거는요, 부모가 자식을 키워보면 알아요. 자식이 원하는 것과 부모가 생각하는 건 다를 때가 있어요. 그런데 자식이 원하는 걸 다 하면 자식한테 유익한 것이 아니고 자식이 망합니다. 심지어는 자식이 죽어요. 그래서 부모와 자식이 자꾸 줄다리기가 일어나고 긴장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루에도 서너 번씩.
심한 경우에는 자꾸 의견 다툼이 나요. 근데 그 의견 다툼 중에 상당수는 자식이 틀린 게 많아. 왜냐? 부모는 인생을 살아봤거든요. 살아보니까 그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살 필요가 없는 것이고 그 일을 해서도 안 되는 것이고 그러는 것이거든요. 근데 자식은 그걸 몰라요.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다시 정리하면 시험 당하시고 능히 시험을 당하셨기 때문에 시험 당한 인생을 내몰라라 하지 아니하시고 도우시는 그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봐라. 그러면 어떤 답이 나오냐면, 아, 주님이 나의 시험을 몰라서도 능력이 안 돼서도 외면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시지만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지켜보고 계시구나. 이런 답이 나오지 않냐. 이렇게 생각해라. 생각해봐라. 그런 말이죠. 그 다음에 어떤 예수님을 생각해야 되냐면 크게 2장 전체를 볼 때에 친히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신 그 예수님을 생각해라. 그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서 어쨌든 오늘 히브리서 3장에는 모세와 예수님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유대인들은 모세와 예수님을 비교하면 예수님을 분명히 더 잘 알겠다고 하는 생각에서 오늘 모세와 예수님을 비교하셨는데, 자, 다른 점도 있고 비슷한 점도 있어요. 자, 비슷한 점은 뭐냐면 2절이에요. 한번 봐요. 2절 시작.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비슷한 점은 뭐냐? 그분도 신실하셨다. 모세가 충성된 일꾼이었다는 거예요. 광야 40년 연단을 받고 나니까 모세가 무서울 게 없어요. 광야 40년 연단을 받고 고생을 하다 보니까 모세가 자존심이 없어졌어요. 무서운 것도 없고 자존심도 없고, 다시 말해서 이제 더 바랄 것도 없고 더 내려갈 것도 없는 사람이에요. 이것이 연단의 열매예요. 그래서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냥 예수님 모시고 사는 것이 어디든지 내 집이라고, 모든 일을 인내하며 모든 일을 받아들이며 모든 일을 감사할 줄 아는 그러한 신실한 일꾼이 광야를 통과하니까 됐다 이 말이죠. 그처럼 예수님도 역시 모세처럼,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 부름받고 주님께 충성하기 위하여 남은 인생 40년을 충성하면서 광야길에서 주님의 종으로 쓰임받았잖아요. 예수님도 마찬가지다. 예수님도 신실하셔서 그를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에서 순종하시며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했지 않았느냐. 그런 면이 모세와 예수님이 비슷하다. 그런데 결정적인 차이가 있다. 그것은 뭐냐면 3절 때문이에요. 자, 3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자, 여러분, 집이 커요? 집을 지은 자가 커요? 집을 지은 자가 훨씬 크죠. 그래서 옛날 어른들이 집보다 사람이 커야지 사람보다 집이 크면 안 된다, 그런 말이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 집을 거느리고 그곳에서 간수하는 그 사람의 인격이나 능력이나 됨됨이가 더 월등히 커야 그 집이 굴러가는 것이지, 그 집을 그렇게 지어놓고 그 집에 사는 사람이 대먹지 못하면 그 집이 오래 못 간다, 그런 뜻 아니겠어요? 그런데 모세가 아무리 뛰어나도 이 세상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봤자. 그래서 대체가 가능해요. 그래서 모세가 죽고 나니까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쓰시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다. 쉽게 말해서 예수님은 집 주인이지 그 집에 사는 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 주인이 더 크죠. 그러나 모세는 집보다 큰 자가 아니라는 거죠. 이 차이가 결정적으로 있다. 그분은 창조주이시고 모세는 피조물 종이다. 이게 이제 우리에게는, 지금 신약을 사는 우리에게는 당연한 일로 받아들이지만 당시 이 히브리서를 읽을 유대인들에게는 이것은 새로운 진리라는 거지요. 자, 그래서 모세와 예수님은 사역은 비슷했고 그 자세가 충성된 일꾼이셨지만은 결정적인 차이는 종이냐 주인이냐의 차이다. 이렇게 비교를 하면서 누구를 드러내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을 드러내려고 하는 거죠. 히브리서를 쓰게 된 목적이 기독론에 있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를 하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고 믿음에서 자꾸 떠나는 사람들이 핍박 때문에 생기니까 그렇지 않다. 예수님 믿는 것은 헛된 일이 아니다. 우리에게 부어주신 바 그 소망을 굳게 잡으면 결국에는 천국에 들어간다라는 그러한 위대한 소망을 이야기하려고 히브리서가 기록이 됐다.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히브리서를 대하는 거지요. 그래서 이제 적용을 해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뛰어난 분이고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굳게 붙잡으면 우리가 소망 중에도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면, 자, 그런데 모세 당시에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모세를 우습게 여기고 또한 모세가 내린 율법의 명령을 받아들이지 않고 완고하게 하는 사람이 있었듯이 오늘날도 그런 사람이 있을까 싶으니 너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그들이 불순종하고 완고하게 마음먹음으로 멸망길로 갔지 않냐. 광야에서 다 죽고 멸망하지 않았냐? 너희는 그 길을 걷지 말라라고 오늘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7절과 8절인데요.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이건 시편 95편을 가져왔는데 히브리서를 이제 3장, 4장, 5장 쭉 읽어보면 놀랍게도 구약의 특별히 시편의 말씀들을 가져와 가지고 정확하게 예수님과 매칭을 시키고 있어요. 놀라운 지혜고요. 이것은 정말로 하나님의 그 예정하심, 구약의 예수님을 이렇게 정확하게 묘사할 수 있는가? 그냥 무릎이 쳐질 정도예요. 그러니 예수님은 절대로 어느 날 즉흥적으로 오셔서 어떤 일을 행하신 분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모든 걸 예정하시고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 그냥 퍼즐 맞춰지듯이 그분의 생애와 그분의 사역에 대해서 구약에 명확하게 예언을 하셨고 그 약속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 하셨다는 거죠. 이건 우리에게 엄청나게 확실한 믿음을 주는 거예요. 그 약속은 성취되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광야에서 시험하던 이스라엘을 시편 기자가 묘사를 했는데 그 말씀을 가져와 가지고 또다시 히브리서가 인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모세 당시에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말에 순종하지 않고 강팍하게 굴더니 결국은 하나님께 시험을 하더니 그들이 다 멸망해서 죽었다. 근데 오늘 또 그런 일이 일어날까 싶다. 너희들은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분의 음성을 듣거든, 예수님의 말씀을 듣거든 너희들은 절대로 그 말씀을 무시하지 말고 그 말을 순종하는 자가 되어서 멸망의 길로 가지 말고 사는 자가 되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광야에서 시험을 했다 이 말씀은 그 시편으로 거슬러 가서 그 배경을 보면 어떤 사건이냐면 므리바라고 하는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을 합니다. 물이 없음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불평을 해요. 만나를 먹고 메추라기도 먹었고 홍해도 걸렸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에서 살면서 물이 조금 떨어졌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오늘까지 베풀으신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그 믿음을 상실해버리고 대번에 변해가지고 하나님 그러면서 모세에게 대항하기를 우리를 죽일 곳이 없어서 광야까지 데리고 나와서 죽이려고 하냐. 애굽에서 있는 것이 훨씬 나은데 금방 그렇게 배역해가지고 모세를 대항하더니 그들이 서로 다퉈요. 하나님께 다투, 대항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므리바, 마사, 이 말은 다툼, 시험한다 그런 뜻인데 같은 지역인데 두 가지 이름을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부끄러운 이름을 가진 사건이 있었어요. 그걸 므리바 사건이라고 그래요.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받은 현장. 그걸 딱 예를 가져오면서 너희도 그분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완고하게 하고 강팍하게 굴고 격노하지 말고 좀 기다리고 인내하면서 그분의 말씀을 듣고 순종 좀 하거라. 오늘 말씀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결국은 다툼하고 시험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분을 향한 믿음이 부족해서 그래요. 그분을 향한 믿음이 부족해서 그렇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성경은 다음과 같은 권면을 합니다. 자, 12절 봐요. 12절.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도 마찬가지다. 마음에 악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에게서 그 믿음을 저버리고 떨어질까 조심하라. 그러면서 13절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제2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그렇게 경고하고 있는데 여기서 두 말씀을 주목해야 돼요. 첫째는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매일 믿음은 어제의 믿음이 사실은 필요 없는 거예요. 지금이 중요해요. 지금. 사랑은 식으면 안 돼. 옛날이 좋았어. 그 말은 불행한 말이에요. 그건 아주 불행한 말이에요. 옛날 나도 한때 믿음이 뜨거웠었어. 지금은 안 뜨겁다는 말이에요. 그거는 무시무시한 말이요. 해서는 안 되는 소리예요. 열심히 믿음 생활하고 기도하고 신앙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을 보면서 나도 한때는 저랬지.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우리가 죽을 때까지 사도 바울처럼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켜내야지 매일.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이라 일컫는 이 피차 이 시간에 오늘 이 시간까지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내 영적 상태가 견고해야 되고 죄의 유혹을 이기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지, 어제까지 전에까지 옛날에 그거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소리라는 거. 에베소 교회처럼 처음 사랑을 식어버리지 말고 믿음의 완주자가 되어서 주님 앞에 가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매일 매일 승리하라. 지금 이 순간에도 충만해야지. 옛날에 충만해서 혹은 이제 다시 그런 날이 올 거야. 막연한 소망 가운데 살아서는 안 되고 깨어 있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시골에 옛날에 운동회 하면 마지막에 동네 어른들 마라톤 해요. 그래가지고 그 트랙을 돈다고. 뭐 10바퀴, 20바퀴 돌아. 그러면 달리기 좀 한다는 사람들이 이 동네 저 동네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1등 하기 위해서 막 달려가요. 그러면 1등 하면 뭐 선물도 주고 2등 하면 뭣도 주고, 그것이 어린이들 운동회 하는데 마지막 크라이막스였어요. 가지고는 애들한테 그 트랙을 둥그렇게 앉으라고 그런다고. 그 넘지 못하도록. 그래가지고 거기를 뱅뱅뱅 돌면서 이제 젊은 청년들 아저씨들이 나와서 달리기를 해요. 그런데 어떤 키가 큰 달리기 잘하는 아저씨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땅 해가지고 뛰어가는데 아주 월등히 이 사람 1등으로 달리는 거예요. 뭐 누구도 넘어올 수가 없을 정도로 열심히 달려요. 그런데 이 사람이, 키 큰 이 사람이 제일 듣기 싫은 말이 뭐냐면 키다리라는 말이에요. 키다리. 예? 그걸 듣기 싫어해. 키가 너무 커서. 근데 막 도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응원했어요. 다른 동네 사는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들이 키다리 잘한다. 키다리 잘한다. 키값 하네. 막 이렇게 응원을 하니까 달리다가 그 소리를 들은 거예요. 한 바퀴 돌고 그 소리 들었어. 또 돌고 들었어. 자꾸 그 소리를 들으니까 이 사람이 듣다가 열이 받아버린 거예요. 그리고는 달리기 하다가 관중석으로 뛰어 올라갔어. 어떤 놈이 나보고 키다리라고 그랬냐고. 그 사람은 탈락했어요. 탈락. 1등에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중간에 관중석으로 올라가는 어리석은 짓을 하면 믿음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1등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꼭 그처럼 예수 믿을 수 있다 이 말이죠. 우리가 날마다 이겨야 합니다. 마지막까지 이겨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상태로는 이길 것 같지요? 그렇지 않아요. 죄 짓는 사람을 보면서 반면교사라 삼아야 돼요. 나도 저럴 수 있다. 그러면서 무서워해야 돼요. 아이고 왜 그랬대? 나는 안 그래. 그 사람이 제일 위험한 거예요.
믿음에서 떠나는 사람을 보면서 이해할 수 없어. 어떻게 예수를 떠나. 그렇지 않아요. 나도 어떤 상황이 되면 무슨 일이 만날지 모른다. 그러면서 두려워 떨어야지 그런 사람들과 나와 상관이 없는 일로 들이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일 믿음으로 경주해야 되고, 또 하나는 뭐냐면 누구든지 너희 중에 누구든지, 목사? 아이고, 목사는 죄의 유혹을 안 받아요? 기도 많이 하는 사람 안 받아요? 아니죠. 누구든지 너희 중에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해라. 죄의 유혹이 그렇게 만만합니까? 한두 번 건드려보고 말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넘어질 때까지 덤비는 거예요. 10번 찍어서 안 넘어가면 죄는 우리를 100번 찍어요. 100번 찍었는데 우리가 버텨. 그러면 1000번을 찍어요. 1000번을 찍었는데도 버텨. 그러면 10,000번을 찍는 거예요. 우리가 넘어질 때까지 죄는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비결이 있어요. 죄에서 도망하는 거예요. 죄의 환경을 안 만들어야 돼요. 죄의 환경을. 뜨거운 곳에는 안 가는 것이 뒤지 않는 비결이에요. 더러운 곳에는 안 가는 게 이기는 비결이에요. 뭐하러 가가지고 자꾸 머물면서 아담과 하와처럼 뭐하러 선악과 밑에 가서 노냐고. 생명과 나무 밑에 가서 놀아야지. 안 쳐다봐 버려야지. 그러니까 자꾸 가니까 나는 안 그래야지 하면서도 넘어지는 거지요. 죄는 이길 장사가 많지 않아요. 막상 싸워서 이길 사람이 많지 않아. 그리고 이겨도 쓸데없는 짓이야. 뭐하러 와서 피 흘려. 그럴 시간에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낫지. 그래서 죄가 일어나거든 도망해라. 죄가 보이거든 쳐다보지 말아라. 죄가 공격하거든 상대를 말아라. 그래야지 자꾸 죄된 사람, 죄진 환경, 죄된 생각, 듣는 거, 보는 거, 가는 거, 말하는 거 조심해라. 결국 못 이겨요? 오늘 말씀에 그랬잖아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태어날 때부터 죄와 강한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태어날 때부터 죄를 이기도록 만들어진 사람은 한 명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그 사람이 그랬대 그 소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 중에 저와 여러분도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절대로 죄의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말고 죄된 환경을 아예 만들지도 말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세요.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의 죄를 해결하신 그 예수님을 깊이 생각함으로 오늘도 우리가 인내함으로 그분을 시험하지 말고 그분을 신실하게 믿음으로 날마다 날마다 죄를 이기고 마음을 완고하게 갖지 말고 마음밭을 부들부들하게 만들어서 주의 말씀을 듣거든 순종함으로 생명의 귀한 열매 맺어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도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레마의 말씀으로 받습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한날이 되게 하시고 인내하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시고 분별하게 하여 주셔서 말씀에는 순종하게 하시고 죄에는 단호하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날마다 이기는 오늘 하루 평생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다 같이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이라고 일컫는 이 시간에 날마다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십시오. 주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순종할지언정 그 말씀에 반항하거나 그 말씀을 튕겨내는 완고한 인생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 앞에 무릎을 꿇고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주의 말씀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은혜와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이처럼 어리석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되는데 피 흘리기까지 예수님이 피 흘리시면서 죄와 싸우신 것 같이 우리가 또한 그리 싸우기를 원합니다. 오늘이라고 일컫는 이 날이 하나님 앞에 승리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 날이 이기는 날이 될지언정 패배하는 날 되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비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생명 다하는 날까지 죄의 근처에 가지 않게 하시고 죄가 우리를 날마다 날마다 찍어내며 무너뜨리려 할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십시오. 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게 하소서. 죄의 달콤함에 맛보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이 승리하신 것 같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과 더불어 우리도 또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사 신실하게 충성하여 주심으로 사명을 완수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으니 하찮은 세상 때문에, 하찮은 죄의 유혹 때문에 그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일이야가 되지 아니하도록 주의 말씀을 들을 때에 마음을 완고하게 하여 경노하며 불순종하는 자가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승리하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패배하면 우리는 죽습니다. 죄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내 자신의 악한 성품과 싸워 승리하도록 도와주셔서 생명의 길, 의의 길로 걸어가서 혼자 있을 때에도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죄의 구렁텅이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죄의 유혹을 단호하게 이기며 승리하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죄를 이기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이기게 하여 주십시오.